안녕하세요. 어, 계묘년 내년 이제 상, 상반기 어, 띠별 운세를 말씀드릴게요. 어, 삼재팔란 삼재팔란 하다 하다 아주 그냥 들삼재 아주 아들놈 때문에 덕분에 금전도 많이 응, 나갔고, 하여튼 고피디들 리스, 오토바이 리스, 알바 어, 신중해야 돼요. 어떤 엄마는 애, 아들 참 현명하네요. 보험료가 팔백이래요. 근데 애가 어차피 할 것 같으니까 보험료 팔백만 원 투자했다고 합디다. 그는 좀 불안감에서 줄었다고 하대요. 세상 살다. 자, 음력 시월 상달부터 이번 주부터 이제 어, 일주일씩 해갖고 들어오는 대로 순차적으로 삼재를 풀고, 매주, 그러니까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매주 어, 일주일에 한 번씩만 부적 등기 붙이러 우체국 고고합니다. 내년 정월 십오일까지입니다. 자, 계묘년 어, 구십육 년 병자년 스물여덟이죠. 뭐 스물여덟인데 여기서 열두 살 빼면 또 어, 선생님이 어, 뭐 열여섯 살은요. 이렇게 하지 마세요. 그거는 미성년자들은 띠별 운세 하기가 좀 까다롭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은요, 어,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저희 아들처럼 그렇습니다. 뭐 그걸 갖고, 아니 제가 서비스를 해드리는데 거기다 대고 왜 어린이는 빼고 왜 나이 먹은 사람 빼세요. 아유, 참 매우 곤란해요. 그러니까 알아서 그냥 참고만 하시라고 알려드리는 겁니다. 구십육 년 쥐띠들은요, 어, 계묘년이에요. 올해가 아니라 계묘년에 굉장히 자기 주관적이고 주동성, 그 다음에 굉장히 적극적으로 해야지 그나마 운빨이 더해집니다. 왜 운빨이 있고 없고를 비교를 하잖아요. 물론 이제 운빨이 없을 때 그만큼 더 노력도 해야 되지만, 운, 기운이 상승이 되면 그만큼 조금만 더 열심히, 조금만 더 플러스하면은 그만큼 기운이 상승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어, 굉장히 내가 무엇을 할 때 주체적으로 해야 그나마 알파가 되고 일이 수월하게 진행됩니다. 재물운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어, 합리적인 것과 합법적으로 내가 안전적인 쪽으로 할 수 있는 단계가 되면, 내가 여기서 요만큼만 준비를 했는데도 해운 자체가 이 사람은 어, 삼재라고 쳐도 어, 어느 정도 활기완성도 있지만 요만큼 노력한 게 더 플러스 배가가 돼서 남들한테 도드라지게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뭐, 뭐 여러 가지로 방면으로 볼 때 내가 그냥 지금 늘 하던 대로 거기서 조금만 더 노력하면 어, 뭐 어떤 자리든 어떤 곳에서든 <clears throat> 러브콜을 보낸다는 거죠.
자기가 가진 그 능력을 굉장히 많이 발휘, 발휘할 수 있는 그 해운으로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내년이 어, 토끼띠입니다. 토끼띠 같은 경우에는 어, 원숭이하고는 조금 약간 원진이 진 경우도 있죠. 원진이라면 서로 왼수지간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든 내가 그만큼 뭔가를 어, 뭐 삼재 이런 걸 떠나서 뭔가를 조금만 더 음, 아주 그냥 주, 주관적으로 주체적으로 어, 내 끼를 발휘할 수 있는 계기가 된다면 이빠이 데스네도 해도 무방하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싱글인 사람들은 또 어, 내년에는 또 좋은 소식이 들릴 수도 있고 또 교제하던 사람과 같이 어, 결과물을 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마흔 살 어, 갑자생이죠. 팔십사 년생입니다. 어, 이 사람들은요 되게 구속받기 싫어합니다. 그쵸? 어, 어느 정도 자기의 어떤 취향이라든가 레저, 내가 좋아하는 것들 이런 걸 굉장히 즐기기 좋아해요. 그래서 어, 어떤 면에서는 직장이면 직장, 또 사람과 사람 대 어떤 어, 같은 업체에 있는 사람들과 부딪힐 때 지기 싫어하다 보니까 서로 의견 충돌이 많습니다. 의견 충돌이 많다 보니까 어, 이게 어느 정도 와해가 되고 조금 얘기가 되면 아무 상관이 없는데 의견 충돌을 내가 어느 정도 어, 사람들한테 얘기를 들어주는 식으로 하셔야지, 어 그래 그 내 얘기만 하다 보면 예민하다 보니 자기도 상처를 받고 상대 쪽에서도 가히 좋게는 안 나와요. 그러니 머리를 좀 쓰실 부분이 뭐냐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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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리고 들어주다가 내가 머릿속에 내가 내 기준으로 했을 때 너무 아닐 경우에만 노데스나 한번 하시고 웬만하면 어 와해 시키듯이 응, 응 하다가 결론적으로는 나한테 좋게 이끌으셔야지 낭패가 없습니다. 자, 쉰두 살. 어, 이 사람들은 굉장히 고민이 많을 거예요. 내가 사업을 하려고 마음 먹었던 거 아니면 확장을 하려고 하던 거, 어, 이런 케이스가 있다 보니까 정확하게 내가 어느 쪽으로 가야지 시장조사 확실하셔야 됩니다. 여태까지 내가 종전에 갖고 있던 꽤 나의 어떠한 능력 자만하시면 안 돼요. 어느 정도 내가 정확하게 계획하에 움직이셔야 그나마 길이 조금 보일 수 있어요. 그 길도 어, 우리가 맨날 항상 얘기하듯이 단단하게 두들겨 보시고 계획 있게 추진하셔서 내가 어느 쪽으로 가야 되는지, 우리가 이렇게 에이포 용지에다가 깨알같이 노트하는 습관처럼 항상 그래야 낭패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그걸 잘하지 않으면 언젠가 어, 빛을 봐야 되고 또 빛을 봐야 되는데 이걸 잘하지 않으면 항상 집안에서 그냥 응, 와인이나 한 잔 아니면 소주, 자기가 자기 궤 자기가 빠져서 나도 모르게 우울증 내지는 자기도 모르게 어, 양지, 음지 양지가 있잖아요. 예, 음지에 빠져드는 그런 케이스가 될 수 있으니까 개, 내년에는 계묘년 내년에는 어, 어떻게 됐든 조금 밝은 빛으로 한 발짝 더 나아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쥐띠 육십 년 경자년 어, 육십사 세 환갑도 지나셨죠? 이 사람 분들은 주동성, 적극성 이게 굉장히 매우 강하십니다. 그래서 내가 적극적으로 관리를 어, 잘하시던 그 습대로 건강관리, 몸관리 어, 하던 사람은 계속 꾸준히 더 하시고 어, 이자라도 내가 몸관리 해야지 라고 생각이 드셨으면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건강이 우선이어야 어, 나머지 앞으로 이십 년 삼십 년 더 사실 텐데 이십, 삼십 년이면 팔십, 구십입니다. 그 팔십, 구십을 어, 생각하서라도 건강관리, 그리고 내가 어느 정도 권위적인 분들은 권위를 조금 내려놓으세요. 그 권위는 무너지지 않아요. 거기서 그 권위가 있다 해서 내가 더 쌓으려고 괜히 기공, 경고망동에다 보면은 어, 사람들이 어, 저 사람은 뭐 항상 늘 저래 개무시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권위가 조금 있다 그래서 그냥 그거를 그냥 그대로만 나아가시면 되지, 거기다 대고 내가 막 권위적으로 더 나아간다 그래서 그들이 더 조-, 존경하거나 존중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가만히 있으면요, 될성 싶은 나무는 떡잎부터 알아본다고, 그게 내재되고 어느 정도 인이 되신 분들은 자연스럽게 흘러가듯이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그러한 권위는요, 굳이 내세우지 않으려고 해도 분명히 많은 분들이 우러러 봅니다. 그러니 건강과 내가 여태까지 지켜왔던 거 그냥 물 흐르듯이 그냥 나아가다 보면 나한테 그래도 어떠한 분들이 존경하거나 나의 높임을 충분히 알아주는 그런 해가 될 겁니다. 건강관리가 우선이란 얘기입니다. 그 위에 나시, 나이 드신 분들은요, 어, 칠십, 칠십칠, 어, 육 세인데, 어, 환갑, 그 다음에 칠순 넘으시면요, 그때는 거의 다 조심하는 게요, 차 조심, 사람 조심, 건강 조심이에요. 그 다음에, 음, 금전 지키는 거. 거의 지킴이니까 나이 드신 분들 안 해드렸다고 서운하게 생각은 하지 마시고요. 어, 지키는 그렇습니다.